흑의 입장에서 여기서 둘 수 있는 수법은 입구자나 아니면 여기를 들고 막을 때 뭐 단수치고 이렇게 이 단 젖히는 요 활용을 할 수 있는 거죠. 두 가지가 있습니다.
만약 끊는다면요?
끝난다면 이제는 뭐 여기를 돌려쳐서 나오는 것도 생각할 수 있겠고 여러 가지 방법이 많아요. 지금은 여기가 느는 것도 위쪽으로 선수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네.
백이 어느 정도는 수 내주는 걸 감수해야 돼요. 아, 박정환 구단 이 타이밍이 괜찮아 보이는데요.
그러니까 백이 따냈기 때문에 이런 수들이 가능해진 건가요?
그렇죠. 이거는 이렇게 받게 되면 여기를 나오고 둘 때 끊어서 이곳이 이렇게 되면 당연히 패가 남았고요. 패를 허용하지 않으려면 이렇게 두고 여기를 막 잇고 버텨야 되는데 어,
젖히는 수 교환이 되면 도움이 될까요?
제가 좀 전에 보여드렸던 그 형태로 보면 큰 차이가 없어요. 여기가 되고 이렇게 되고 어차피 뭐 패를 피하려면 이렇게 단수치고 돼야 되니까요. 근데 이렇게 지금 생각하는 게 아니라 어, 기본적으로 이 교환이 선수가 되면 뭔가 받았을 때 여기를 젖혀서 집으로 득볼 수 있는데 그거는 사라졌다는 얘기죠.
네.
뭔가 강동윤 구단의 지금 형태는 빈삼각으로 두긴 하는데 이건 강동윤 구단이 최대한 버틴 겁니다. 여기를 막아가지고는 이 단수가 워낙 아팠거든요. 흑도 이제 여기 단수가 위쪽으로 선수가 안 됐기 때문에 뭔가 이곳에서도 활용을 하고 백의 이 빈삼각의 형태도 결코 좋은 모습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뒷맛을 노려보는 쪽으로 방향을 선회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나가죠.
지금 아래 끊는 교환도 다 해두는 건가요?
어, 여기요.
예.
음, 뭔가 이곳에서 수를 내기 위해서는 뭐 예를 들어 끊고, 네, 백이 이제 끊고, 아, 그냥 끊는 정도로 하네요. 이렇게 되면, 음, 이게 단수치고 이렇게 두고 늘게 되면 어차피 젖히고 이렇게 돼서 뭐 그렇게 큰 차이가 나진 않습니다. 백이 이렇게 집으로 계속 이제 버티게 되면요.
네. 근데 일단 이제 변을 좀 고려한다면 집으로 손해 보더라도 뒤로 막을 수도 있는 건가요?
아, 근데 이게 자체가 막 뒤로 물러난다고 해도 변해서 수가 안 나는지도 의문이고, 그래서 그냥 최대한 이제 이렇게 해서 예, 버티는 겁니다.
아. 일단 귀로는 다 얻어내고요.
어, 근데 이게 확실하지가 않은데요. 이게 왜냐면 잡혀져 있지 않기 때문에 일단 따낼 거고요. 여기 따내면 이제 와서 이게 막아서 깨끗해 보이지만 여기를 먹여치게 되면 어차피 수가 나요. 따내면 패가 되고, 이제 늘게 되면 여기를 부-, 단수를 치면서 패가 되죠. 그래서 어차피 받아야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받는 거는 너무 괴로우니까요.
네, 받았고요. 이제 변에서 또 <laughs> 움직임이 있을 것 같은데요.
뭔가 그냥 이렇게 해주고 끝낼 것 같진 않은데요.
네. 근데 그냥 따내고 잡는 정도만 돼도 흑이 애초에 원했던 바는 이루게 되는 거죠.
어, 아니요. 여기 약간 그렇게 되면 이게 득이 있는지는, 네, 이건 판단이 어렵습니다.
네. 아, 네.
이 형태가 뒷맛이 굉-, 아, 지금 뭔가 하잖아요.
네.
뒷맛이 굉장히 고약한 그 이유가 이 빈 삼각이에요. 여기를 늘고 항상 이렇게 둬야 되지 않습니까? 여기 왔죠? 이것도 왔죠? 이것도 선수죠? 여기도 선수입니다. 젖히는 것도 선수고, 이게 넉 점까지는 다 살려오는 것은 어려워도 이 정도까지가 기본적으로 되기 때문에 이게 이 안쪽에서 삶을 노려볼 수 있다는 거예요.
음.
지금 박정환 구단이 수를 내려 들어갑니다. 근데 이거 백도 어쩔 수가 없어요.
네, 위로 막았고요.
뒤로 물러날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뭐 옆으로 껴붙이는 이런 수는 안 됐던 건가요?
백이요.
네.
여기인 건가요?
예.
이게 자체로 여기를 젖히게 되면 이렇게 되고요. 이게 자체에 여기 젖히는 순간 못 찔러요. 그러면 단수 치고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이으면 자체 백입니다.
아, 그렇죠. 네.
그리고 위에서 활용을 할 수도 있고요.
네.
그래서 백의 입장에서는 좀 여러 가지를 해야 돼요. 위도 맞고 여기 왔을 때 이렇게 반드시 찌르는 형태가 나와야 됩니다. 네, 선수 교환이고 그거는 강동윤 구단 늘어서 받아야 됩니다.
바로 손이 나오네요. 그러니까 이게 아까 그려주신 그 그림이 되는 거죠.
네.
자, 뭐 넉 점까지는 살리지 못하더라도 변해서 사는 진행이었었는데
네, 늘면 여기가 또 이제 따내야 되고요. 여기를 따내도 또 문제예요. 이걸 넘어가야 되는데 넘어가면 또 여기가 단수를 치고 여기까지 선수가 돼요. 따내고 이렇게 되거든요. 물론 여기 조금 엷어지긴 하지만 그래도 이곳 사는 데에는 그것이 큰 도움이 됩니다. 수가 거의 나는 장면이긴 한데
수가 백 모양에서 낮다고 하면은 흑이 많이 <laughs> 좋아야 할 것 같은데 막대는 또 그렇지가 않아요.
어, 그러게요. 이게 여기서 뭐 변화가 특별히 있습니까? 늘면 따내고 따내고 이렇게 되고 여기도 이렇게 넘어가는 거 돼 있고 이것도 여차하면 두 번 선수할 수 있으니까 그냥 여기가 두 번 선수 되면 살았거든요.
그런가요?
지금 박정환 구단 진행을 하는데 요 그림이 되면 살았어요.
네.
근데 이 그림이 되면 글쎄요.
헉! 이 수치라고 한다면 살고 좋은지를 봐야 되는 건가요? 아니면 살았다고 보기가 어렵다고 봐야 되나요?
어, 그러니까 여기가 선수로 사는, 좀 전에 제가 보여드린 그림이 선수로 사는 건데요.
네.
선수로 살면 여기가 한 열 석집 났고 흑집이 한 다섯 집 났으니까 결과적으로 여기가 여덟 집. 어, 원래 백 집이 원래 백집에 비해서 최소 열다섯 집으로 집으로 하긴 했는데 이곳을 백이 넘어가면서 이 엷음은 좀 생겼거든요. 뭐 여기 정리되고 난 다음에 형세를 좀 정확히 좀 살펴봐야겠습니다.
네.
지금은 확실히 수가 나는 장면입니다.
자, 수를 냈지만 막대는 백쪽으로 기울었습니다. 조금 더 기울었죠?
어, 점점 격차가 벌어지네요. 여기서 이제 요 변에 당하는 게 싫어서 막는 순간에는 이게 따내가지고 전체가 이제 백도 걸려버립니다. 예, 따냈고요.
네.
하나 따내서 물어보겠죠.
네. 아, 정말 이게 살게 돼도 별게 없다고 보는 건지
신기하네요.
정말 신기한 것 같아요. 뭔가 선수들이 풍기는 분위기에서도 <laughs> 흙이 좀 잘 됐다고 보는 것 같은데요.
<laughs> 네. 여기를 이제 뭐 팻감이 여의치 않으니까 넘어갈 거고요. 제가 아까 이렇게 돌려치는 걸 말씀드렸는데 집으로 보면 있는 게 조금 낫습니다. 이게 한 집 정도? 어차피 여기까지가 듣거든요. 그러면 여기 일선에 듣는 순간 이렇게 해서 다섯 집 내고 똑같이 살았어요. 예.
네.
그래서 입구 두는 게 집으로 득입니다. 어, 근데 입구 뒀다. 여기를 그러면 백이 있고 여기에 집 자체가 예, 전국적인 형세를 좀 보시죠. 열둘, 열세, 열다섯, 열여섯. 네, 안 하고 둡니다.
네.
이걸 잡으면 스물여섯, 스물아홉, 서른넉 집, 뭐 마흔다섯, 다섯, 여섯, 열, 열넉 집. 여기가 아까 제가 한 마흔다섯 집 정도 봤죠?
네.
그럼 흑이 쉬운 집이 안 나네요. 쉬운 집이 약하고 백은 마흔다섯 집.
이 중앙에 두터운 건 뭐 백이 당연히 두텁습니다. 엷음도 있고요. 음,
막상 집은
그러게요. 아, 저는 백에 여섯 집이라는 수치는, 네.
그러니까 지금 이 수치는 반면 승부라는 얘긴데요.
네. 그거는 체감이 안 돼요.
그 정도는 네.
대국자, 네, 대국자 입장에선 체감이 안 될 거고, 저도, 네, 조금 거기까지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